안녕하세요. 더좋은집박진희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신현리에 위치한 고급 전원주택단지인데요. 총 60여 세대에 지어질 예정이고요. 오늘 보실 곳은 샘플하우스로 중정에 있는 가타입과 멀티룸이 포함되어 있는 나타입 두 가지 타입 중에 나타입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필지 선택으로 좋은 위치 선정 가능하시고요. 지어진 샘플하우스도 분양 가능하십니다. 두 가지 타입 중 오늘 멀티룸이 있는 나타입 보여드릴 텐데요. 고급진 실내 인테리어와 외관으로 인기가 많은 곳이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추후 시공될 주택은 가타입과 나타입 혼합도 가능하고 약간의 변경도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평형수는 140에서 160평대로 현재 지어진 샘플하우스 기준으로 13억대부터 17억대까지 필지마다 상이합니다. 기반시설도 모두 잘 들어가 있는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도시가스 상하수도 오폐수 직하지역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곳은 나타입으로 멀티룸을 포함하고 있는 13억 9,600에 분양되고 있는 샘플하우스입니다. 주차는 안쪽으로 해서 2대 정도 여유 공간 있고요. 대리석 타일로 해서 모두 마감해 주었습니다. 외관 세라믹 사이딩으로 되어 있고요. 대문을 통해 현관 열고 바로 들어가시면 전실 공간인데요. 좌측으로는 중문으로 통해서 실내로 진입하시는 곳과 우측으로 보시면 커다란 우드로 되어 있는 문 열고 들어가시면 11칸의 신발장과 넓은 수납 공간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전실 공간 따로 또 설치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내부로 진입하실 수 있는 문도 별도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전실 공간부터 널찍하게 잘 설치되어 있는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중문 열고 들어가시면 바로 1층으로 통하는 계단 있고요. 계단 밑 공간 이렇게 예쁘게 꾸며주었네요. 지층 공간에는 이렇게 작은 서재 공간과 멀티룸 공간 그리고 욕실까지 설치되어 있는데요. 방이 혹시 많이 필요하시다면 이쪽으로는 가벽을 설치하셔서 방으로 꾸미셔도 좋고요. 안쪽으로는 멀티룸과 고급스러운 욕실까지 잘 갖춰져 있습니다. 지층에서 사용하시는 욕실까지도 고급 대리석 타일로 마감해 주었고요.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의 비데 설치되어 있습니다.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는 지층 공간의 욕실 모습이고요. 안쪽으로 보시면 유리문 통해서 홈바를 갖춰진 멀티룸 공간 보여지고 있는데요. 추후에 시공될 주택은 스크린 골프를 설치하셔도 좋을 만큼의 높이가 나오고요. 지금 현재처럼 영화관으로 사용하셔도 좋고요. 파티룸으로도 충분히 손색 없는 공간입니다. 공기청정 시스템까지 모두 갖춰져 있어서 쾌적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장점 가지고 있습니다. 깔끔한 계단 통해서 1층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강화유리로 안전하게 마감 처리 다 되어 있고요. 1층은 거실과 다이닝룸, 다용도실, 그리고 넓게 펼쳐져 있는 잔디마당까지 갖추고 있는데요. 높은 층고로 지어진 남향 배치된 샘플하우스입니다. 주방과 거실 분리 형태로 되어 있고요. 벽면은 모두 본드가 아닌 친환경 소재로 풀칠로 최대한 이음새 없는 도장 느낌을 포함한 실크 벽지 마감되어 있습니다. 넓은 거실 공간 확인되어지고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소파를 배치하신다면 앞 확 트인 전망 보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거실 전창 통해서 외부로 나가보도록 하겠는데요. 데크는 변형 없는 합성 데크로 설치되어 있고요. 외벽은 세라믹 사이딩으로 마무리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보면 안전유리로 난간 설치해 주었는데요. 주차장 위쪽 지붕까지는 잔디나 데크로 연장 가능하십니다. 오른쪽에는 다이닝룸과 연결되는 넓은 잔디마당, 옆집과는 프라이빗하게 이렇게 울타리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다시 실내로 들어가서 주방 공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방과 거실 분리 형태로 해서 사용하실 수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다이닝룸 그리고 안쪽으로 주부님들 음식하실 수 있는 공간 따로 되어 있는데요. 주방 가구는 모두 도장 마감하여서 튼튼하게 잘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고요. 수납 공간도 넉넉하고 추후에 시공되는 주택에는 색상 변경도 가능하다는 점, 그리고 싱크볼은 커다랗고 깊게 깔끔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후드도 매립형으로 잘 들어가 있고요. 다이닝룸 보시면 6인용 식탁 준비되어 있는데요. 8인용까지도 넓게 잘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고요. 외부로 나갈 수 있는 문도 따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다용도실 설치되어 있는데요. 넓은 크기는 아니지만 이렇게 세탁기와 건조기 위쪽으로 올리실 수 있고요. 김치냉장고 안쪽으로, 그리고 일반 냉장고 바깥쪽으로 한 대 수납 가능한 공간 박스 만들어져 있습니다. 1층에서 사용하시는 공용욕실입니다. 1층 공용욕실도 마찬가지로 수입 대리석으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고요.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용변기 들어가 있습니다. 2층 계단 옆 공간에는 팬트리 공간 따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2층은 마스터룸과 침실 두 곳, 그리고 공용으로 사용하시는 욕실까지 마련되어 있는데요. 먼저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높은 층고와 넓은 창으로 개방감도 좋고 확 트인 전망도 확인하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자녀방으로 사용하시기 좋을 만한 크기이고요. 두 번째 침실 공간입니다. 마찬가지로 넓은 창호 들어가 있어서 확 트인 전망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쪽 침실 공간에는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고요. 가구 배치 수월하게끔 되어 있는 방입니다. 그리고 2층에서 사용하시는 공용 욕실인데요. 샤워 공간과 용변 보는 곳 따로 분리해서 설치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건식 세면대 설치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대리석 타일로 해서 고급스럽게 마감되어 있고요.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는 욕실 공간이고요. 그리고 샤워 공간에는 욕조 포함되어 있습니다. 샤워 파티션 따로 설치되어 있고 모두 매립되어 있는 수전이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는 욕실 모습입니다.
작은 복도 형식을 따라 지나가면 안쪽으로 마스터룸 설치되어 있는데요. 넓게 쾌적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마스터룸입니다. 붙박이장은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추후 시공되는 주택은 드레스룸으로 따로 설치 가능하십니다. 앞쪽으로는 작은 발코니 공간이 있어서 트인 전망 보시면서 차 한잔 할 수 있는 여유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마스터룸 안쪽으로 욕실 공간 설치되어 있는데요. 가운데 쪽으로 건식 세면대를 중심으로 용변 보는 것과 샤워 공간 역시 분리해서 만들어 주었습니다. 깔끔하게 매립되어 있는 수전들 보이고 있고요. 대리석 타일로 마감해 주었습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저 좋은 집의 박진희 부장이었습니다. 다음 현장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